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22편 1절에서 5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좋은 일, 기쁜 일, 즐거운 일, 행복한 일만 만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슬픈 일, 가슴 아픈 일, 힘든 일, 억울한 일, 원치 않은 일들을 만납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을 고민 없이, 고통 없이, 또 고난 없이, 시련 없이, 시험 없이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길은 없습니다. 고통 중에 이 세상 사람들이 겪는 이 고통 중에 돈 때문에 고통당하며 사는 것, 이것이 가장 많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이 당하는 많은 고난 중에서도 가장 작은 고난이 돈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돈 없는 고통은 돈만 있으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돈이 없는 것이 문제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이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고난이라면 이건 큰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로 큰 문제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돈 많은 부잣집을 심방 가보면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고통이 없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녀의 문제, 남편과 아내의 바람피는 문제, 성격 차이의 문제, 또 불치병을 앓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고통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것은 돈으로도 의술로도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고통은 더욱더 큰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래도 아, 나는 다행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돈으로도 의술로도 권력으로도 그 어떤 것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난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고난의 파도는 닥쳐옵니다. 고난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윗의 신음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본문 1절, 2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지 아니하시나이다. 지금 다윗이 받고 있는 고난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고 자신의 어떤 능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아무리 자신의 능력과 노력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고난의 수렁에서 벗어나 보려고 발버둥 쳐보지만 도저히 이 고난의 수렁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로 간절히 나가보지만 하나님께서도 응답이 없으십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도 이러한 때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헤매는 것 같은 고통을 당할 때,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마음 아파하며 힘들어할 때, 누군가에게 버림받고 배신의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빚을 갚으라고 사방에서 빚독촉이 빗발치는데 돈 날 구멍은 한 군데도 없을 때, 그래서 세상 살맛조차 나지 않을 때, 그래서 죽고만 싶을 때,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제가 이렇게 고통 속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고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하는데 어째서 하나님은 모른 채 하십니까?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다가 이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본문 6절에서 8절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다윗은 지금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자신을 포기하고 자신을 자책하고 있습니다. 나는 벌레만도 못한 놈이다. 나는 사람들의 훼방거리가 되고 있다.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있다. 비웃고 있다.
그들의 비웃음이 무엇이냐? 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왜 그 모양 그 꼴로 비참하게 사느냐? 왜 거짓골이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왜 그렇게 교회에 열심인데도 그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지 않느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더니 지금 보니까 네가 했던 소리는 다 헛소리인가 보다 하고 수군대고 입방아를 찧고 있습니다. 다윗이 당하는 지금 고난이 이런 거예요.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업신여김 당하고 또 나의 신앙조차도 부정당하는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 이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그는 결코 삶을 포기하거나 주저앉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에게 의지할 분이 계시고 또 도와줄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0절에서 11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가 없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하나님께 항의하는 기도도 하기는 했지만 다윗은 결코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위급한 상황에서도 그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인생의 고난 속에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누군가를 의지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축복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고 우리를 도와주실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이야말로 고난당하는 자에게 엄청난 축복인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분이 안 계시기 때문에 이런 위급한 순간에 삶을 포기하고 종종 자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것 같고 모든 사람이 나를 떠나가서 이 세상에 오직 나 혼자 남은 것 같은 절대 고독을 느낄 때, 이때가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절대 고독의 순간을 우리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맛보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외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극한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자꾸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항상 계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모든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내일의 소망을 바라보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 어떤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들 소망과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특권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는 눈앞이 깜깜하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이 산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그 어떤 문제를 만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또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늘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어렵고 외로울 때 우리가 부르면 언제든지 우리 곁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게 하시고 그 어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